그래, 올리비아 한번 보자. 음, 지금 올리비아가 어, 힘들어하는 이유가 뭐냐면, 예를 들어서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은 계산을 잘 해. 이분의 일 더하기 일로. 얘는 계산이 되는 이유는 지금 여기에 있는 분모와 여기 있는 분모가 서로 같기 때문에 얘를 이 온전히 그대로 이를 써줄 수가 있는 거야. 음. 그리고 곱하기는 잠시 잊으세요. 지금 그 전에 곱하기로 공부를 했다 보니까 자꾸 곱하기로 생각하는데 이 multiple은 잊으라고, 타임스를 잊어. 음. 지금 플러스 and 마이너스 계산하고 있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이분의 일 더하기 삼분의 일은 어떻게 하겠어? 당연히 얘네는 계산이 안 되지. 왜? 지금 denominator가 다르잖아. 이와 삼이 다르단 말이야. 그러면 얘 안 된다고 해서 얘를 그냥 그대로 주는 거야? 그게 아니라고. 얘를 억지로라도 얘네를 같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 자, 그러면 한번 볼게. 이 같게 만드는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보자고. 우리가 이분의 일은 다시 말해서 사분의 이로도 만들어줄 수 있고 얘를 육분의 삼으로도 만들어줄 수 있고, 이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계속 설명을 했던 건데 그게 선생님이 속상해서 지금 그래. 알려줬는데 이거를 그때 이해가 안 된다면 괜히 어 알았어, 알겠어요, 이제 확실히 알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하는데 다음에 보면 또 몰라, 이러면 안 된다고. 이거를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아까 말했지만 기억 속에서 끄집어내는 것도 공부란 말이야, 우리가. 음. 자, 얘는 또 뭘로 표현할 수 있겠어? 팔분의 사로도 표현할 수 있고 무궁무진하지. 십분의 오로도 표현할 수 있고 십이분의 육으로도 표현할 수도 있단 말이야. 얘네는 다 같은 same value야. Same value지. 값어치는 똑같단 말이야. 음. 그런데 상황에 맞춰서 얘를 끄집어낼 수도 있고 상황에 맞춰서 얘를 끄집어낼 수도 있어. 다시 말해서 이분의 일은 십이분의 육과 똑같잖아. 왜? 육으로 나눠줄 수 있으니까. 음. 그럼 다시 이분의 일이 되겠지. 얘는 카멜 분수는 fraction은 카멜레온처럼 다 변할 수 있는 친구란 말이야. 우선 그거를 기억해 두시고, 그러면 얘는 아까 뭐라고? 얘네 둘이는 계산이 안 된다고. 계산이 안 되면 우리는 어거지로라도 어거지로라도 얘를 분모를 똑같이 만든다. 그거를 통분이라고 했다고. 분모를 통일시켜 주기 위해서 통분이라는 것을 우리는 만들어준다고.
그때 사용하는 게 엘씨엠이라고. 분모를 통분시켜주는 게 이와 삼을 엘씨엠을 찾아서 만들어줘 봤더니 이와 삼은 우리가 공통적으로 나눠지는 게 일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이와 삼이 돼서 이 친구들은 곱해주니까 엘씨엠은 육이 됐다는 거야. 그러면 이를 육으로 만들어줘야 되고 또 삼을 육으로 만들어줘야 된다고. 이를 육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몇을 곱해줘야 돼. 이한테 곱하기 삼을 해주면 육이 나와줘야 되는 거지. 근데 분모에다가 우리의, 우리의 욕심에 의해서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삼을 곱했으면 이 분자에도 똑같이 삼을 곱해줘야 된다. 그러면 얘는 육분의 삼이 될 거고 삼은 육이 되기 위해서 곱하기 이를 해줘야 되겠지. 그러니까 우리의 편의에 의해서 삼한테 이를 곱했으면 일한테 이를 곱해줘야 된다. 그러면 얘는 육분의 이가 된다는 소리지. 자, 그럼 다시 한번 봐봐. 이분의 일이 뭘로 바뀌어졌냐면 육분의 삼으로 바뀌어졌고 또 삼분의 일은 뭘로 바꿔졌냐면 육분의 이로 바꿔졌다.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일로 가게 된 거야. 근데 이분의 일과 지금 잘 보면 이분의 일과 육분의 삼은 same value잖아. 같은 값어치를 갖고 있다고. 또 삼분의 일과 육분의 이는 또 same value야. 값어치는 같다고. 근데 왜 가만히 있는 이분의 일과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친구를 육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왜 바꿔줬냐고. 왜? 도대체 왜 바꿔준 거야? 어? 얘네들을 계산하려고. 아까 얘네는 계산이 안 된다며. 그러니까 이렇게 트랜스포머, 그 트랜스포머처럼 아예 변신을 시켜준 거예요. 근데 아까 여기서 설명한 것처럼 분수는 어떠한 수로도 어, 똑같은 규칙성을 갖게만 한다면 이분의 일이 십분의 오가 될 수도 있고 이분의 일이 육분의 삼이 될 수도 있단 말이야. 하지만 규칙을 잘 잡아줘야 되겠지. 이런 형태로 해서 육분의 삼 플러스 육분의 이를 계산을 하면 얘는 육분의 오가 나와준다. 그러니까 얘네가 안 되는 것을 요렇게 만들어주고 계산을 한 거라고. 한 번 더 말하면 이분의 일 플러스 삼분의 일이라고 하는 전체 친구를 육분의 삼 플러스 육분의 이로 만들어준다. 이 계산이 이 계산과 똑같은 거지. 근데 왜 만들어줬어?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아까 올리비아 문제에 대한 계산이 쌤이 아까 보내준 거를 보면 아까 문제가 육분의 일 더하기 십오분의 사를 계산을 할 때 얘네는 아까 말한 것처럼 계산이 안 돼. 왜? 분모가 다르니까. 분모가 다르니까 계산이 안 된다. 그러면 얘를 육분의 일, 십이분의 이, 십팔분의 삼 쭉쭉쭉 이것 중에 하나를 끄집어내야 될 거 아니에요. 얘네는 다 same value니까. 근데 끄집어내는 과정에서 과연 이 많은 수들, 분수들을 어떻게 끄집어내겠어? 그러니까 그때 하는 게 육과 십오의 엘씨엠을 찾는 거라고. 그러면 삼으로 나눠지니까 이와 오가 되겠지. 그래서 얘네를 다 곱하니까 몇이 되는 거야? 엘씨엠이 삼십이 되는 거야. 그러면 육분의 일에서, 자, 여기에서 집중력 놓치지 말고 끝까지 집중해서 이해를 해야 된다고, 올리비아. 그러면 이 육분의 일을 뭘로 바꿔줘야 된다는 소리야? 그렇지. 얘를 삼십분의 어떤 친구로 만들어줘야지. 왜? 분모를 얘도 삼십으로 만들어주고 얘도 삼십으로 만들어주어야 되니까. 음. 그러려면 육한테 뭐를 곱해줘야 되겠지? 얘한테 오를 곱해주면 얘한테도 오를 곱해줘야 되겠지. 그래서 육분의 일이 삼십분의 오로 변경이 된다. 그럼 얘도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야. 뭘로? 삼십으로. 그럼 얘한테 곱하기 일을 했으니까 얘한테 곱하기 일을 하는 거지. 이렇게 된다고. 그래서 아까 올리비아가 왜 오로 돼요? 라고 하는 문제는 오를 먼저 볼 것이 아니라 이 삼십을 먼저 봐줘야 된다. 왜 삼십이 되느냐가 중요한 거지. 그러니까 육분의 일이라고 하는 친구는 분모를 똑같이 만들어주기 위해서 육과 십오의 뭐를, 얘네 육과 십오는 지금 서로 같지 않잖아. 그러니까 같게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무슨 수가 있냐? 그 방법은 엘씨엠, 최소 공배수를 찾는 거고, 그 최소 공배수가 삼십이니까 얘를 삼십으로 만들어주고 얘를 삼십으로 만들어주는 거라고. 그럼 육을 삼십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곱하기 오를 한 거고, 그럼 분자에도 오를 곱해줬기 때문에 삼십분의 오가 나오는 거고, 또 십오분의 사도 분모를 삼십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곱하기 이를 해주고 얘한테도 곱하기 이를 해줘서 삼십분의 팔이 돼서 그제서야 둘이 더해주라는 소리야. 그러니까 얘는 삼십분의 십삼이 나와준다라고 하는 거지. 음. 자, 올리비아, 선생님이 이 녹화 파일을 보내줄 건데 말이야. 요 안에 모든 내용들이 들어가 있어. 이거를 이해될 때까지 완벽하게 너의 스스로가 아니야, 이만하면 됐어 라고 너무 쉽게 생각하지 말고 이거를 완벽하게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이 문제를 통해서, 이 개념을 통해서, 이 녹화 파일을 통해서 문제를 풀 수 있는 수준까지 될 때까지 계속 돌려봐야 돼. 명심해.